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람은 육체를 입고 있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 영적인 존재에게 있어서 육체의 호흡과 같이 기도하지 않고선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고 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 존재에 의해서 사로잡힘을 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갈 때에도 그렇습니다.
잘 먹고 잘 누리고 산다고 잘 사는 게 아니라 그것은 사람이 열심히 살면 자기가 꿈꾸는 것을 이룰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문제는 내가 노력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우리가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영적인 삶의 길을 이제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주라고 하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시고 기도의 원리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자 하시는 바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기도를 통하여 구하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중언부언하지 않고 또 주문을 외우는 것과 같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자녀만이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만이 하나님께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구할 때에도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 하신 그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구한다고 해서 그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그 구원의 은혜로 그 믿음을 따라 거룩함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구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곧 나를 위한 기도이신 것이죠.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그의 아들을 보내어 그 사랑으로서 그 이름을 내게 주셔서 이제는 내 이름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새겨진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천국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셨음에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의 내용이 첫 번째 기도입니다. 천국의 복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음에 감사합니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나를 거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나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기도가 첫 번째 기도가 되는 것이죠.
삼 절에부터 나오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을 구하라는 의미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하는 바를 다 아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십니다. 그렇다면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것이죠. 사람은 하루 굶는다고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결핍이 되면 피폐해지고 악한 사탄에 사로잡힘을 당하고 미혹을 당하고 쓰러지고 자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영혼에 필요한 양식인 예수를 먹고 예수를 마시고 예수의 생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죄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죠. 우리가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라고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용서가 되던가요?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용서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능히 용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그 사하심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되고 사람을 불쌍히 여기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 죄사함의 은혜를 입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 구원의 복음을 자랑하고 그 구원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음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주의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죄 사함을 통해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됩니다. 진리를 알게 되면 이 죄의 문제에서 자유하게 되고, 진리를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구속의 은혜를 주셨음에 감사하며 능히 이길 수 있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자유하는 자에겐 시험이 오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낭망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로 말미암아 능히 이겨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십니다. 그것이 곧 시험을 이기는 방법인 것입니다. 무엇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겠습니까? 성령이여 내 안에 함께 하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으로 살게 하옵소서. 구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십삼 절에 말씀하듯이 이 땅에 사는 인생도 자기 자식에게는 뭘 주기를 원해요?
좋은 것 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처럼 하늘 아버지께서 자기 자식들에게, 믿는 우리에게 성령 주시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주여, 나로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으로 이끌려 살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어둠을 몰아내 주시고 빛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의 필요 잘 아신다니까요. 영적인 것을 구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 인생이 영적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이 주신 뜻을 감당하며 이루가기까지 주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사로잡은 악한 어둠의 영은 떠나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있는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